예. 답변하고 또 뭐 디엘에프 관련돼서는 또 인사 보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어, 막 이 자리를 빌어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뭐 금융감독원에서 군중조정 결과가 나와서 잘 이렇게 협의를 해서 처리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사례들이 발생이 추가로 안 되도록 저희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제가 취임을 한 게 벌써 이제 이 년이 지났습니다. 취임할 당시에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은행 산업이 독자 산업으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전략 서비스 산업으로 발전해 나가면 너무 좋지 않겠냐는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막 그러기 위해서는 이 디지털 금융의 혁신이 필요하고 또 글로벌 진출 확대를 위한 국제 경쟁력이 강화돼야 되겠다. 또 뿐만 아니라 사회공헌사업과 사회적 책임 이행도 은행들이 더 확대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우리가 일월 삼일 날 금융계 신년 인사를, 인사회를 할 때 제가 그때 이제 금배 구호를 디지털 금융, 글로벌 금융, 시너지 금융 이렇게 이제 이 금배사 구호를 했는데, 하여튼 이 디지털 금융 관련해서는 현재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막 오픈 뱅킹을 또 적극적으로 은행권에서 협조해서 지금 시범 실시하고 있고, 곧 십이월 달이 되면 전체가 이제 은행이 실시가 될 거고, 또 관련해서 이제 은행권도 핀테크, 어, 어, 관련 업체에 대해서 출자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해 달라는 건의도 있었고, 또 마이데이터 산업이 도입되면 은행권도 적극적으로 마이데이터 산업에 참여해 달라는 그런 건의 등등을 해서 전체적으로 은행권이 디지털 금융 전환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 어, 글로벌 금융을 위해서는 금년 유월 기준으로 해서 전 은행들이, 어, 세계 마흔두 개 나라 사십이 개 국가에 구백칠십사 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 년 전과 비교하면은 막 네트워크 수가 한 팔 점 삼 퍼센트 칠십오 개 정도가 증가되었고, 또 해외 점포에서 글로벌 이익도 작년에는 전체 은행 수익 중에 중에서 어, 일조 천억이 글로벌 이익이었습니다. 재작년에 비하면은 곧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글로벌 이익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연말로 가면 은행권의 해외 네트워크가 천 개를 넘어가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이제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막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금년에는 태국은행협회와 엠오유를 체결하고 서로 민간 차원에서 협력할 것을 저희가 이제 서로 이렇게 논의를 하고, 막 태국은행협회장하고 태국은행협회 사무총장을 저희가 초청을 해서 어제 저희가 오찬 겸 간담회를 이렇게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듣는 가중에 태국은 은행들이 알오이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 하고 물었더니 평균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수준이 나온다. 아시안 은행협회가 있는데 아시아 전체 은행권의 알오이 수준도 다 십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태국 은행협회장의 말씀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 우리도 이제 막 신남방 정책과 관련해서 막 작년에는 이제 인도, 필-, 필리핀 은행협회하고 저희가 엠오유를 체결하고, 또 금년에는 이제 태국하고 하고, 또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뭐 베트남 등등 저희가 이렇게 방문을 해서 캄보디아, 우즈베키스탄, 뭐 미얀마 이런 그런 나라에 대한 은행협회와 은행원들을 저희가 직접 초청을 해서 우리 금융연수원 원장님 계십니다만은 막 금년에 글로벌 핀테크 박람회를 이제 정부에서 개최할 때 그 견학도 저희가 시켜주고, 우리 금융연수원에서도 어, 모셔가지고 우리나라 은행 산업에 대한 어, 디지털 핀테크에 대해 교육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은행들이 어, 해외 진출하는데 우리 은행연합회가 조금이라도 힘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너지 금융 측면에서는 막 은행권도 또 금융권도 우리 사회와 상생 협력을 통해서 막 경제성장이나 산업 발전에 또 저희가 어, 역할도 하고 사회공헌 사업이라든가 사회적 책임 이행에도 저희가 강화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막 잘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은행권들이 추진하고 있는 사회공헌 사업도 어, 매년 일 조씩 작년 일 조, 금년 일 조, 내년 일 조까지 한 삼 조를 사회공헌 사업에 투자를 하자고 아마 결의도 한 바가 있고, 또 작년에 우리 금융산업 노조와 함께 어, 금융산업공익재단을 이천억 규모로 저희가 작년에 설립을 해서 지금 일자리 창출을 위한 아이디어 공모전 이런 걸 개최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어, 참여도 하고 또 사회적 경제 기업에 대해서 은행권에서 직접 대출을 십칠 년도부터 확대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책적으로 잘 아시는 생산적 금융, 뭐 포용적 금융 이런 부분에도 사회적인 이 시너지 측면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도 이런 부분이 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